안녕하세요. 프로를 가리키는 프로, 프로 출신 심리학 박사 유충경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공에게 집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공이 있습니다. 이 공을 제대로 보고 나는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겠죠. 가령 우리가 레슨을 할 때 헤드업하지 말아라. 그렇죠. 이제 헤드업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정말 단순히 날아가는 공을 보고 싶어하는 헤드업, 공의 결과를 궁금해서 여러분이 헤드업하고 있을까요? 정말 저는 많은 아마추어들을 만나봤지만 정말 나가는 공은 정말 궁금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프로님께서는 헤드업하고 계신다고 얘기를 한다라고 많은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정말 나는 하나도 궁금하지 않은데. 그렇죠. 거기서 발생되는 헤드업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공을 보고 있는 것. 자, 우리는 연습장의 조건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연습장의 타석은 녹색 인조잔디에 공은 놓여 있습니다. 또는 필드에서도 마찬가지죠. 녹색 잔디에 공이 놓여 있는 걸 내가 하얀 물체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집중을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에는 큰 인지적 오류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녹색 잔디의 하얀 공이, 이 공이 눈에 잘 들어오겠죠. 자, 당연히 자신이 녹색 잔디의 하얀 물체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생각해 하셔야 되는 건 뭐냐? 초점을 맞추면서 공을 보고 있는가와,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초점시와 주변시, 여러분은 제 손가락을 보고 있으면서 이 공을 보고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왜? 제 손가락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도 이 공이 눈에 들어오니까요. 물체의 형상이. 그걸 주변시라고 합니다. 이 주변시를 이용해서 보고 있는 걸 제대로 보고 있다라고 오해한다라는 거죠. 자, 시선은, 시각의 정보는 왜 중요하냐면요. 이 공을 볼 때 여러분은 봄으로써 공과의 거리, 3차원적인 여러분의 중심, 머리를 어디 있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능하려면 초점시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초점시가 유지가 안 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머리 위치를 정확히 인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준이 없는 거랑 똑같겠죠. 허공에 떠 있는 공. 저는 이제 닻으로 많이 표현하는데 배가 정박해 있을 때 닻을 내려놓는 이유는 간단하죠. 흔들리지 않게끔. 그렇죠? 가령 많은 아마추어들이요, 머릿속에 스윙 생각이 빠질 때, 레슨을 받았던 스윙을 할 때, 신경 쓸 때 이 볼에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일예로 2019년 센트리 토너먼트에 패트릭 리드가 연장해 나갑니다. 근데 이 패트릭 리드는 아주 이 원초적인, 어떻게 보면 아주 기본이죠. 공을 보려고 하는 게 루틴 속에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패트릭 리드의 눈을 잘 보십시오. 패트릭 리드가 연습 스윙을 할 때 초점이 어디가 있는지, 그 초점이 공에 있을 만한 위치의 땅에 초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후크 현상을 걸고요. 집중이 되면서 머리의 축을 움직이지 않는 것, 그러면서 정확한 터치. 그래서 이 대회에서 패트릭 리드만 3차 연장 내내 페어웨이를 지키죠. 물론 숏게임에서의 다소 부진 때문에 우승은 못했지만 여기서 우리가 인지해야 되는 부분들은 초점을 맞추는 것, 그럼으로써 내 머리의 위치를 인지하고 그 위치가 정확히 인지됐을 때 더 깔끔하고 깨끗한 터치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은 스윙을 할 때 주변시가 아닌 초점시로 보셔야 되고요. 그랬을 때 사물, 이 공의 표면, 딤블이 잘 보이거나 또는 공이 조금 더 커져 보이거나 공 사물 주위에 사물들이 흐릿해지는, 또는 가장이입이 많이 되면 본인이 공 속에 약간 빨려 들어가는 현상을 느끼실 겁니다. 이런 현상이 나에게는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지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훈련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여러분은 공에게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까? 한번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